혹시 AI 코딩 툴 쓸 때마다 맨날 똑같은 디자인만 나와서 좀 지겹지 않으셨나요? 이제 그 뻔한 AI 디자인에서 벗어나서 진짜 아름다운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만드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바로 이 문제죠. 이 슬라이드에 나온 말 그대로 에이아이한테 디자인 좀 맡겼더니 매번 똑같은 보라색 그라데이션만 튀어나온다? 아, 이거 경험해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이 문제를 아주 시원하게 해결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가게 될지 한번 볼까요? 먼저 뻔한 AI 디자인이라는 문제점에서 출발해서요. 딱 세 개의 프롬프트를 거쳐서 어떻게 아름다운 유아이를 딱 완성하게 되는지 그 전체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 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AI 코딩 툴, 이게 진짜 강력하긴 한데 가끔 보면 창의성은 좀 부족하달까? 너무 반복적이고 지루한 디자인만 툭툭 내놓을 때가 많잖아요. 이거 아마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여기서 핵심이 나옵니다. 더 좋은 프롬프트 하나만 찾으면 되겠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해결책은 바로 더 나은 프로세스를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창의적인 통제력을 되찾기 위한 열쇠는요, 오늘 배울 이 체계적이고 또 반복 가능한 프레임워크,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쓸 삼 단계 프레임워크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첫 번째, 영감에서 스타일을 추출하고요. 두 번째, 그 스타일로 UI component 쇼케이스를 만들어요. 마지막 세 번째, 에이아이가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완벽한 설계도를 만드는 거죠. 추출, 구축, 생성. 간단하죠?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로 바로 뛰어들어 보죠. 여기서는 우리가 찾은 시각적인 영감을 에이아이가 딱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바꿔주는 그 방법에 집중해 볼 거예요. 이 첫 단계가 와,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예뻐 보이는 앱 화면 아무거나 고르는 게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디자인 시스템 스크린샷을 찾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세요. 일반 앱 화면은 스타일이 막 뒤죽박죽 섞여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디자인 시스템은 버튼, 입력창, 카드 같은 모든 요소의 디자인 규칙이 이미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에게 훨씬 더 명확하고 일관된 학습 자료를 주는 셈이죠. 이게 핵심입니다. 디자인 시스템이 바로 이런 거예요. 버튼, 카드, 폼처럼 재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을 쫙 모아놓은 집합이죠. 이 방식이 왜 그렇게 강력하냐면요. 앱 전체에 걸쳐서 디자인이 흔들리지 않게 일관성을 만드는데 정말 최고의 기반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프롬프트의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에이아이를 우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만드는 거예요. 에이아이한테 자, 이 디자인 시스템 이미지 보고 분석해서 이 디자인의 전반적인 분위기랑 핵심 원칙을 디자인 점 제이슨 파일에 싹 요약해줘 라고 요청하는 거죠. 자, 이 슬라이드를 보면 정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 그 결과물이에요. 이 파일에는 border dash는 팔 픽셀 같은 딱딱한 코드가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대신 부드럽고 둥글고 여백이 많은 느낌 같은 뭐랄까 질적인 아주 높은 수준의 가이드라인이 담기는 거죠. 이게 바로 창의성의 시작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방금 우리가 만든 그 높은 수준의 brief를 가지고 이제는 실제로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UI component 세트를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 저는 이 단계를 component 놀이터라고 부르는 걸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에이아이가 이제 우리가 만든 디자인 규칙에 따라서 모든 UI 요소들을 실제로 구현해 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보고 클릭도 해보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라이브 쇼케이스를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이 작업을 할 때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React랑 Tailwind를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AI 코딩 툴이 바로 이 기술들을 기반으로 작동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호환성 걱정 같은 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주 똑똑해요. 자, 그럼 이제 결과물을 한번 쭉 훑어볼까요? 먼저 기본 중에 기본이죠. 버튼. 우리가 첫 단계에서 정의했던 그 부드럽고 둥근 느낌 그대로 살아있죠? 다양한 형태의 버튼들을 완벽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보여줄 때 꼭 필요한 카드 component들도 마찬가지예요. 사용자 프로필 카드부터 제품 카드까지 모든 요소에 일관된 디자인 원칙이 착착 적용된 게 보이시죠? 사용자를 나타내는 아바타나 작업 진행률을 보여주는 progress bar 같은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야, 정말 꼼꼼하네요. 심지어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calendar view까지 완벽하게 구현했습니다. 자, 이걸로 우리는 실제 앱을 조립하는 데 필요한 거의 모든 부품을 갖춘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component 쇼케이스를 완성한 겁니다. 대단하죠? 드디어 마지막이자 사실상 가장 중요한 세 번째 프롬프트입니다. 지금까지 만든 이 멋진 시각적 쇼케이스를요, 앞으로 계속 계속 재사용할 수 있는 아주 상세한 가이드, 즉 설계도로 만드는 단계입니다. 이 슬라이드가 전체 과정의 핵심을 진짜 잘 보여주는데요. 왼쪽 보세요. 이게 프롬프트 일의 결과물, 그러니까 추상적인 분위기 파일이에요. 부드럽고 둥글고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죠. 그런데 오른쪽은 프롬프트 삼의 결과물, 아주 구체적인 규칙 파일입니다. border radius는 팔 피엑스, 패딩은 십육 피엑스처럼요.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모호함에서 명확함으로, 느낌에서 규칙으로 나아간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이 바로 이겁니다. 무려 육백사십육 줄이 넘는 상세한 코드로 이루어진 마스터 설계도. 이제 더 이상 부드러운 느낌으로 해줘 같은 애매한 말은 필요 없어요. 어떤 에이아이든 정확하게 백 퍼센트 똑같이 따를 수 있는 구체적인 규칙이 생긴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디자인 설계도가 여러분에게 어떤 엄청난 힘을 주는지 그 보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죠. 그럼 이 설계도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해요. 새로운 화면 만들 때마다 에이아이한테 이 파일 참조해서 만들어 라고 알려주면 완벽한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요. 기존에 있던 앱 전체를 이 새로운 스타일로 싹 refactoring 할 수도 있죠. 심지어 AI 툴의 지식 베이스에 이 설계도를 아예 추가해버려서 여러분만의 디자인 가이드를 영구적으로 기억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게 이 삼 단계 프로세스의 궁극적인 이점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떤 에이아이든 따라할 수 있는 포괄적인 가이드를 손에 쥔 거고요. 이걸로 일관되고 아름다운 디자인을 보장받는 거죠. 더 이상 에이아이가 만들어주는 대로 그냥 끌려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이제 모든 도구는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예요. 이 강력한 디자인 시스템으로 어떤 놀라운 걸 만들어 보시겠어요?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